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많이 들어보셨고, 우리 경제에 다시 한번 대동맥을 불러일으킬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개통이 됐습니다. 자, 지금 어, 빨간 테두리로 해서 여기를 표시를 했는데, 여기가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고요. 여기 바로 여기 십자가 있는 데가 문수산 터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종 포천 고속도로 남용인 아이씨가 어, 이번 십이월 말에 어, 개통될 예정인데, 자, 여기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서 남용인 아이씨를 나오는 이런 공사의 현장을 지금 찍어봤습니다. 자, 빨간 선으로 앞으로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남용인 아이씨를 빠져나오면은요, 자, 여기에 이제 도로 이 차선 도로하고 연결이 되죠. 자, 그래서 이 차선 도로하고 쭉 연결이 되면서 여기에 오다 보면은 여기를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가 바로 원삼 일반 산업단지라고 하는 곳인데, 어, 여기 특히 세계적인 소부장 단-, 단지인 도쿄 일렉트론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 원삼 일반 산업단지 그 도쿄 일렉트론의 소부장 단지가 들어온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삼백십팔 번 도로, 아까, 어, 세종포천고속도로 남용인 아이씨에서, 어, 이쪽 삼백십팔 번 도로를 타고 쭉 옵니다. 이렇게 쭉 오면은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어, 여기에요. 여기 빨간 선 있는 여기, 여기가 바로 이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정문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자, 화살표가 나와 있죠. 이 정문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어, 요 밑으로 이제 쭉 내려가면은 삼백십팔 번 도로로 해서 소부장 단지로 들어가는 곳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가장 큰, 어, 투입은, 어, 여기 바로 세종포천 고속도로에서 삼백십팔 번 도로를 타고 이렇게 와서 여기 정문 쪽으로 들어가는 도로와, 그리고 이쪽에 삼백십팔 번을 타고 그 소부장 단지와, 아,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네 개의 팹공장이 있는 것을 가로질러서 가는 이 삼백십팔 번 도로 백암 쪽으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그 앞으로 남용인 아이씨가 개통이 되면은 어떻게 될까 하는 내용을 빨간 선으로서 표시를